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공포게임은 정신병원이라는 뜻의 공포게임인데 정신병원에서 뭔가 이루어지는 무서운 이야기를 다룬 게임 같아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플레이 게임. 좋아, 여기구만. 저는 김왼팔 기자입니다. 이 근처 집에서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고 해서 제가 돈 벌기 위해서 취재하러 왔죠. 굉장히 좋지 않은 느낌이야. 분명 내가 괜히 들어갔다가 죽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지만 돈 벌려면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문 앞에 놓여있는 이상한 그림. Help? 저기요! 저기요! 아무도 없어 보이는데 이거 문을 부셔버려야 되는 건가? 뒷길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찾았다, 찾았다. 아, 놀래라. 뭐야. 도망가, 도망가? 누가 사람을 죽였어. 그리고 저 뒤에 이상하게 생긴 여자아이는 뭐지? 헐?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그 사람이 아까 그 그림에 있었던 제가 이상하다가 생긴, 혹시나 들었을까요? 나 도망가야 되는 거니? 일단 도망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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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지금 힘들어할 때가 아니야! 빨리, 빨리, 빨리! 세상에. 여기 정신병원이죠? 일단 그나마 다행인 게 안에 아무도 없어요. 와, 진짜 삐그덕거리는 소리 봐. 와! 이거 제가 봤을 때 제작자님이 어디 병원 몰래 가가지고 직접 찍은 것 같아요. 소리가 리얼리티해. 잠겨있고요. 아, 지하실이 있네. 잠깐만, 왜? 지하실이 있었구나, 여기에. 와, 진짜 가기 싫다. 어떡해. 아, 세상에 참. 아, 또 그림. 뭔가 손톱이 날카로운 괴물 같은 게 있는데? 그 괴물에게 이 사람이 죽은 걸까요? 여기 시체가 또 있거든요. 아야, 코 박았어요. 와, 내 코가 커서 다행이지. 방금 작았으면 죽었다. 일단 그나마 다행히 카메라가 있어서 다행이에요. 잠깐만, 저거 뭐지? 잠깐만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야, 어떡해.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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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방금 봤죠? 날려팜. 좋아, 또 올라가는 중. 왜 또 뭐야? 와, 큰일 났다. 이번에 정면 보고 있어요. 어떡하죠? 이거 왼쪽으로 빠르게 도망가 볼까? 아, 왜 저러는 거야 진짜. 됐다 됐다 됐다. 된 거 같은데? 다른 데 갔겠지? 아, 진짜 눈치코치 없네 진짜. 아, 이 정도 했으면 다른 데 가줘야지. 아, 진짜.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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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오지, 안 오지, 안 오지. 아, 뭐야, 이번엔 또 뭐야, 이번엔 뭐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됐어, 됐어, 됐어. 아휴, 진짜. 세상에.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다시, 다시 돌아가야 된다니. 어? 아, 이것이야! 이것이었어! 좋았어, 만세, 만세! 드디어 왔다, 드디어! 와. 오니, 처음으로 밖에 나왔어요. 오. 뭐야. 와, 내가 죽였다! 죽인 게 아닌가? 뭐야, 얘 죽으면서 이상한 거 뱉으면서 죽었어요. 약간 그 무당벌레 만지면 똥 싸듯이. 뭔지 알죠? 그 냄새 나는 거. 이건 뭐야? 따라가는 건가? 오, 길을 알려준다. 좋아, 길이 이쪽이군. 따라갑시다. 뭐야, 저 검정 색깔 불길한 기운은. 나 일로 갈 거야, 그러면. 아, 안 만나면 되지. 또 뭐야, 또. 아! 나 죽었어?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내가 봤을 때 저거 함정이야. 저 왼쪽으로 가지 않을 테야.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는 거야. 아닌가 봐. 아닌가 봐. 아닌가? 맞는 거 같은데? 어? 이거 뭐야? 누구세요? 이 마네킹은 누구의 마네킹이지? 아, 저 여자 마네킹인가봐. 아니, 갑자기 개가 나온다고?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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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뒤돌아보지 마, 뒤돌아보지 마. 아, 뭐에 맞은 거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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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젠장! 그지 같은 게임!
야, 차를 타고 나가는 엔딩인데 차를 터뜨리면 어떡해? 너 눈치 없니? 세상에 그지 같은 게임. 이 게임 망해라. 차 타고 싶어가지고 1시간 반 동안 게임했는데 차를 터뜨렸어요. 재밌게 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바이.